안녕하세요. 행복한 주말 아침입니다. 한 주 동안 별일 없으셨죠? 오늘 영상은 여성은 배운 스텝이지만 남성은 배우지 않은 스텝을 제가 하나씩 써보겠습니다. 여성은 자기 스텝만 제대로 하면 가능하니까 노래 한 곡으로 먼저 몸을 풀고 다음 스텝을 진행하겠습니다.
햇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불빛 꺼진 내 창가엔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 대답 없는 내 창가엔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 앞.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 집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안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안.
자, 제가 안 쓰던 스텝을 한번 써봤더니 아직 여성분이 준비가 잘 안 돼, 연습량이 좀 부족해서 자꾸 틀렸는데 그냥 틀린 그대로 영상을 다 그냥 내보내겠습니다. 이해들 해주시고. 자, 오늘은 여성 스텝은 여태 했던 스텝이기 때문에 여성 스텝이 아닌 남성 스텝을 한번 한 가지 할 건데, 여성 스텝은 그냥 한 바퀴 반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잠깐만, 여성 한 바퀴 반부터 한번 해볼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렇죠. 손을 잠깐만 당겨 놓으세요, 몸을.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렇죠. 됐습니다. 잠깐만, 거기 잠깐만 계세요. 남성 스텝 먼저 알려드리고 시작할게요. 남성 스텝 대각선 돌리기입니다. 대각선 돌리기. 대각선 돌리기인데 이쪽 길 옆으로 나가서 이쪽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한 다음에 대각선으로 돌아야 돼서 몸을 하나, 둘 대각선으로 돌립니다. 그 다음에 뒤로 조금 갔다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래 이쪽으로 왔죠? 그럼 여기서 왔으니까 제자리에서 집으로 들어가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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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쪽 집을 옮겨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대각선으로 섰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하셨는데 여기서 하실 때 주의할 점은 대각선으로 이렇게 섰을 때 뒤로 많이 나가면 그 다음에 여성기를 건너가려면 보폭이 좀 커져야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대각선으로 섰을 땐 뒤로 조금만 가시고 내가 도착 지점이 여자를 건너갔을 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1m라고 예를 들었을 때는 지금 하나 둘 했죠? 셋, 넷 하고 다섯, 여섯, 다섯, 여섯을 1m라고 도착 지점이 1m라고 치면 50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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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cm 가서 이렇게 돌아서시면 되는데 여기서 셋, 넷 저까지 가려니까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보기가 싫으니까 여기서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간격을 내가 조금씩 맞춰가면서 스텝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대각선 돌리기를 이쪽에서 보여드릴 거. 자, 그럼 대각선들을 언제 어떻게 쓰는지 한번 여성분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로 하나 둘 하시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할 때 손을 바꿔 잡고요. 셋, 넷은 앞으로 당겨주면서 넷 끝자락에 돌려줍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도착해서 여자 손 달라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반대편에서 보여드릴게요. 저쪽으로 더 가세요. 손에 힘 빼보세요. 더 빼세요. 자, 됐어요. 됐어요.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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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그럴 때 여성분은 이걸 도르실 때, 자, 여기서 볼게요. 여성분들 도르실 때 셋, 넷 보폭을 돈다고 생각하고 보폭을 크게 가지 말고 셋, 넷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셋, 넷 가면서 몸을 먼저 틀어야지 이 발이 이렇게 갈 수 있고 다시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여성분들 대부분 틀리는 경우가 돌아야 된다는 생각에 벌써 얘가 많이 가고 급하니까 이 발이 먼저 이렇게 가니까 보기가 싫어요. 그러니까 몸을 보폭을 작게 하면서 몸을 먼저 돌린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보폭 작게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잘했어요. 잘했는데 고개만 더 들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고개만 좀 더 들으면 될 것 같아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좋았어요. 자, 그럼 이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 여러분들 보이다시피 팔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조금 보기 안 좋죠? 조금만 살짝 당겨주고 누르면 참 좋은데 도를 때 이렇게 해갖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아주 이쁘죠? 이거 도르실 때 꼭 손 이렇게 붙이고 도르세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잘했습니다. 지금처럼 여성분들이 도르실 때, 그러면 이거는 남성분이 뒤에서 손을 들어주고 여기서 도르라는 사인을 주지만, 좀 전에 했던 남성 대각선 돌리기 스텝에서 내가 셋, 넷 해서 네 자락에 싹 돌려주면 혼자 도르셔야 되죠. 혼자 도르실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지금도 조금 보폭이 좀 컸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도르면 참 도를 때 안정감이 있는데 보폭을 크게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다리가 먼저 나간다든가 그러면 춤이 이쁘질 않으니까 그 점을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대각선 돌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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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어디서 방금 저 청와대에서 전화가 온 것 같은데 제가 안 봤, 청와대에서 온 전화도 안 봤었는데 촬영 중에는. <laughs> 이쪽에서도 한번 해볼게요. 손 힘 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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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에이, 약간 이렇게 하고 돌으라니까 이렇게 돌아야지 이쁘다니까 이거 손을 이렇게 들으셨어. <laughs> 자, 지금 이게 남성 대각선 돌리기 스텝인데, 다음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음악에 한번 맞춰서 몸을 풀고 그 다음 여성 스텝 하나, 남성 스텝 하나 다음 시간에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토요일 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